한번 따라서 하죠. 촛대 사이에 인자 같은 이. 다시 한번 시작. 촛대 사이에 인자 같은 이. 사도 요한은 성령의 감동을 받아서 뒤에서 나는 나팔 소리를 같은 음성을 듣게 됩니다. 내가 보는 것을 기록해서 두루마리에 써서 일곱 교회에 보내라는 음성을 듣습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그 음성을 누가 하는지 또 어디서 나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뒤돌아봤을 때 두 가지 환상을 보았습니다. 첫 번째는 일곱 금촛대입니다. 일곱 교회, 모든 교회를 상징하는 일곱 금촛대 환상을 보았습니다. 두 번째는 그 일곱 금촛대, 일곱 교회 사이에 서 계신 인자 같은 이를 보았습니다. 바로 일곱 금촛대 가운데 서 계신 인자 같은 이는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장차 영광 중에 오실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일곱 금촛대 사이에 계신 인자 같은 이가 의미하는 것이 무엇인지 세 가지를 같이 나눴습니다. 첫 번째는 교회의 머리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두 번째는 교회 안에 계신 그리스도, 세 번째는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중보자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대제사장 중보자로서 우리를 위해서 우리가 죄를 범했을 때 대언해 주시고, 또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자들의, 믿고 따르는 모든 자들의 영원한 구원의 반석이 되시고, 그리고 새 언약의 중보자가 되셔서 우리 가운데 언약을 성취시켜 주시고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 우편에서 지금도 간구하고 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에 대해서 같이 나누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일곱 금촛대 가운데 서 계신 인자 같은 이의 모습을 본 이 사도 요한이 구체적으로 예수님의 그 영광스러운 모습을 어떤 모습인지 그 영광스러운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 모습을 표현하는데 오늘 그것을 같이 오늘과 다음 시간에 같이 나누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예수 그리스도 인자 같은 이의 영광스러운 모습이 어떤 모습으로 보여주고 있냐면 발에 끌리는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서 계셨다라고 고백합니다. 자, 십삼 절 같이 읽습니다. 십삼 절 읽습니다. 자, 같이 읽습니다. 시작. 촛대 사이에 인자 같은 이가 발에 끌리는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일곱 금 촛대 사이에 서 계신 인자 같은 이가 발에 끌리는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서 계셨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옷차림은 구약의 대제사장의 옷차림입니다. 구약시대 때 백성들을 중보했던 대제사장의 옷차림이 이런 모습, 좀 다르게 표현은 다르지만 이런 모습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레위기 십육 장 사 절입니다. 레위기 십육 장 사 절 시작. 거룩한 세마포 속옷을 입으며 세마포 속바지를 몸에 입고 세마포 띠를 띠며 세마포 관을 쓸지니 이것들은 거룩한 옷이라. 물로 그 몸을 씻어 입을 것이며. 아멘. 구약의 대제사장들은 성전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그냥 평상시에 입던 옷을 입고 하지 않고 거룩한 세마포 속옷을 입고 성전에서 봉사했습니다. 그리고 세마포로 된 띠를 가슴에 띠고 성전에서 백성들을 위해서 봉사했습니다. 구약의 대제사장했던 이 세마포 옷과 세마포 띠는 대제사장의 거룩함을 나타내는 상징적 표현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앞에 나가서 봉사하는 자이기 때문에, 또 백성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자이기 때문에 거룩한 자만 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부끄러움과 죄를 가려주는 거룩한 세마포 옷과 띠를 띠고 성전에서 봉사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요나, 요한이, 사도 요한이 본 인자 같은 이는 발에 끌리는 옷을 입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금띠를 가슴에 띠고 서 계셨습니다. 여러분, 왜 이 땅에 있던 구약의 대제사장들의 옷차림과 다른 이유가 뭘까요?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 나라의 대제사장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한 대제사장이기 때문에 발에 끌리는 옷을 입고 금띠를 가슴에 띠고 계신 것입니다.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대제사장으로서의 위엄과 영광과 존귀한 모습을 이렇게 보여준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를 위한 영원한 대제사장입니까? 누구를 위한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대제사장입니까? 바로 그를 믿는 모든 성도들을 위한 영원한 대제사장입니다. 자기를 믿고 따르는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을 위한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대제사장입니다. 여러분, 구약의 대제사장들의 역할이 있어요. 그들은 중보자입니다. 백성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자들이 대제사장들이에요. 백성들의 죄를 대속해주는 중보자 역할을 했던 사람들이 바로 대제사장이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구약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대제사장이 아니면 하나님께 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 나갈 수 없어요. 대제사장이 인도해 주어야 하나님 앞에 설 수 있습니다.
대제사장이 대신 백성들을 위해서 속죄해 주어야 백성들의 죄가 용서받고 사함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제사장은 백성들을 위한 제사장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한 영원한 대제사장입니다. 예수님은 자기 택한 백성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로 인도하는 대제사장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땅에 계실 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대제사장으로서 어떤 일을 하셨습니까? 죄인들을, 하나님께로 갈 수 없는 죄인들, 하나님과 원수되어 살던 죄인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기 위해서 자기 생명을 십자가의 대속물로 주십니다. 죄인들의 죄값을 속량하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자기 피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자기 생명을 드림으로 죄인들의 모든 죄값을 속량하시고 예수님이 흘린 십자가에서 흘린 그 피를 의지해서 하나님께 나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 보혈을 의지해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죄사함 받을 수 있도록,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받으며 살 수 있도록 예수님이 대제사장으로서, 중보자로서 십자가에서 그 피를 흘리고 죽으심으로 그 길을 활짝 열어주셔서 구원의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어떻게 계십니까? 지금은 촛대 사이에 인자 같은 이로 계셔서 그 옷을 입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대제사장으로 서 계신 것입니다. 우리를 하나님 나라로 인도하기 위한 영원한 대제사장으로 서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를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로 인도할 대제사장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습니다. 다른 대제사장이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를 영원한 하나님 나라로 인도하는 대제사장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하나님 우편에서 우리의 죄가 범했을 때마다 우리의 죄를 위해서 대언해 주시고 변호해 주시고, 자기를 믿고 따르는 사람의 영원한 구원의 반석의 근원이 되어 주시고, 새 언약을 우리 가운데 이루어 주시고, 오늘도 변함없이 우리 위해서 간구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땅을 사는 동안 평생 우리의 모든 죄를 속죄해 주시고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로 인도하실 대제사장 예수 그리스도만을 붙잡고 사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피를 의지해서 날마다 하나님 앞에 나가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런데 인자 같은 이 발에 끌리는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있는 이 옷차림은 대제사장의 옷차림이지만 또 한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왕의 옷차림입니다. 왕의 권세를 나타내는 옷차림입니다. 한 나라를 통치하는 왕의 위엄을 보여주는 표현입니다. 모든 나라의 권세를 갖고 계신 왕의 복장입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발에 끌리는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계셨다는 것은 두 가지를 우리에게 계시해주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대제사장인 동시에, 그리고 만왕의 왕 되신 그리스도의 모습을 여러분과 저에게 지금 계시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권세를 갖고 계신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입니다. 통치자로서, 심판자로서 예수 그리스도, 모든 백성으로부터 영광과 존귀와 찬양을 받으실 만왕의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지금 계시해 준 것입니다. 여러분, 이 영광스러운 만왕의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 아들의 영광을 다 버리고 낮고 천한 이곳에 우리 같은 육신의 옷을 입고 오셨습니다. 태어날 때 어떤 옷도 입지 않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자기를 비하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 순종하기 위해서 자기를 철저하게 부인합니다. 십자가에 죽기까지 복종합니다. 여러분과 저의 죄를 대속해 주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십니다. 십자가에서 흘린 자기 생명의 피, 그 피로 말미암아 여러분과 저의 죄값을 다 지불하십니다. 우리 죄인들이 받아야 할 죄의 저주와 죄의 심판과 죄의 형벌을 그분이 십자가에서 다 받으십니다. 그리고 죽으십니다. 그러자 하나님 아버지께서 죽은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십니다. 그리고 부활해서 승천해서 하나님 우편에 앉게 계십니다. 그리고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게 다 주십니다. 그래서 만왕의 왕이 되게 하십니다. 교회의 머리가 되게 하십니다. 모든 만물의 으뜸, 왕, 통치자가 되게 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왕의 왕이 되게 하셔서 어떻게 했습니까? 만물의 으뜸이 되게 해주셔서 어떻게 했어요? 예수님의 발 앞에 모든 권세자들과 만물이 굴복하게 했습니다. 예수의 발 앞에 무릎 꿇고 복종하게 했습니다. 자, 에베소서 일 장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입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 시작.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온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우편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물이 그 앞에 굴복하도록, 만왕의 왕으로 삼으셔서 모두가 그 앞에 복종하도록 머리가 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만왕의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누구든지 나의 주님으로 고백하는 사람들만 구원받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만왕의 된 예수 그리스도는 지금 만왕의 왕 돼서 모든 권세와 모든 통치와 모든 만물을 자기 발판으로 삼아 그 위에 서 계신 분으로 지금 계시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모든 음부의 권세를 멸하시고 천국 열쇠를 교회에게 주신 분으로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계시해 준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때, 마지막 주님 앞에 우리가 죽어서 주님 앞에 가든지 아니면 주님 다시 오셔서 주님 앞에서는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는 그날 그의 발 앞에 모든 만물이 무릎을 꿇고 다 심판받습니다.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이 다 그 앞에 굴복해서 심판을 받아야 됩니다. 선악간에 예수 그리스도 만왕의 왕 되신 그분 앞에 심판을 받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행한 대로 갚아주십니다. 여러분, 대제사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 만왕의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우리의 주님이십니다. 우리의 구원자십니다. 우리의 영원한 구원의 반석이 되신 분이십니다. 우리에서 자기 생명을 주신 분입니다. 우리를 구원하러 오러 다시 오십니다. 세상 끝날까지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영원한 대제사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 만왕의 왕 되신 통치자, 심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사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분만을 찬양하고 경배하고 그분의 인도하심을 따라 오직 그리스도에게 순종해서 주 앞에서는 그날의 그 영광의 기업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 오늘 촛대 사이에 서 계신 인자 같은 이가 어떤 모습으로 서 계십니까? 십사 절 보겠습니다. 자, 십사 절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그의 머리와 털의 희기가 흰 양털 같고 눈 같으며 그의 눈은 불꽃 같고. 그 머리와 털의 희기가 흰 양털 같고 눈 같으며. 성경에 보면 예수님의 참 모습을 표현할 때마다 항상 양털같이 희다, 눈같이 희다 이렇게 표현을 많이 해요. 하나님의 영광을 본 사람들이 예수님의 모습을 표현할 때마다 항상 양털같이 희다, 흰 눈보다 희다 이렇게 말해요. 다니엘도 예수님 오기 전에 환상을 통해서 예수님 봤을 때 그렇게 표현합니다. 자, 다니엘서 칠 장 구 절. 다니엘 칠 장 구 절 읽었으면 내리고 그리고 띄우고 그렇게 하세요. 집중해서. 칠 장 구 절입니다. 시작. 내가 보니 왕자가 놓이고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가 좌정하셨는데 그 옷의 희기가 눈 같고 그의 머리털은 깨끗한 양의 털 같고 그의 보좌는 불꽃이요 그의 바퀴는 타오르는 불이며. 그 옷이 희기가 눈 같고 그 머리털이 깨끗한 양 같고. 여러분, 마태복음 십칠 장에서 변화산에 올라갔을 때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의 모습으로 변화되지 않습니까? 그때 그 모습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어요? 해같이 얼굴이 빛나고 눈같이 되었더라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머리털이 양, 흰 양털같이 희다, 눈같이 희다, 이게 의미하는 게 뭘까요? 성경에서 양털같이 희다, 흰 눈같이 희다는 것은 두 가지 의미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그렇게 표현되는 희다는 표현은 첫 번째는요, 따라서 하시죠. 예수님의 순결하심을 나타냅니다. 양털같이 희다, 흰 눈같이 희다, 그 말은 예수님의 순결하심, 예수님의 거룩하심, 예수님의 성결하심을 상징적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깨끗하신 분입니다. 죄가 없는 분입니다. 흠도 없고 점이 없는 분입니다. 여러분, 구약에서 하나님께 제물을 드릴 때는 그 제물에 흠이 없어야 돼요. 점이 없어야 됩니다. 깨끗하고 성결해야 됩니다. 장차 오실 인자 같은 이 예수 그리스도는 성결하신 분입니다. 흠과 점이 없으신 분입니다. 죄가 없으신 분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 육신의 몸을 입고 오셔서 순결하신 그분이, 점도 없고 흠도 없고 죄가 없는 그분이 자기 몸을 그래서 산 제물이 돼서 여러분과 죄를 속량하기 위해서 주신 겁니다. 흠도 없고 점도 없는 그분은 자기 몸을 생명으로 제물로 하나님께 그래서 드려서 여러분과 저의 모든 죄를 다 속량해 주신 거예요. 그리고 그리스도는 성결하신 분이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그가 어떤 사람이든지 그의 모든 죄를 다 깨끗하게 하십니다. 아멘. 그가 어떤 죄를 졌든지 어떤 허물이 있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자기 주님으로 고백하면 그 피로 깨끗하게 씻어주십니다. 진홍 같은 죄라 할지라도 주홍 같은 붉은 죄라 할지라도 그를 믿는 자들 흰 눈같이 희게 씻어주십니다. 그걸 이사야 선지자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사야 일 장 십팔 절. 이사야 일 장 십팔 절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그 말은 우리가 주 앞에 나가서 우리 죄를 고백하자. 우리 죄를 고백하자. 그러면 그가 주홍 같은 죄라 할지라도 흰눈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우리 죄가 붉어도 양털같이 희게 해주신다. 그러니까 우리 주 앞에 가서 죄를 고백하자. 이 고백이에요. 그래서 우리가요, 어떤 허물과 예수를 믿어도 죄를 범하잖아요. 실수해서. 그래도 자기 죄를 자백만 하면 그분은 사해 주시고 깨끗하게 해주십니다. 요한일서 일 장 구 절.
시작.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여러분, 예수님 앞에 용서받지 못할 죄 없어요. 모든 죄를 용서받을 수 있습니다. 모든 죄를 깨끗하게 하신 분이에요. 그분은 성결하신 분이에요. 성결하게 하시는 분이에요. 성결케 하기 위해서 보혈을 흘려주신 분이에요. 그 피로 모든 죄를 이미 십자가에서 다 속죄하신 분이에요. 그러므로 여러분, 성결하신 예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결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피를 의지해서 주 앞에 여러분 허물 있을 때마다, 실수할 때마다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피로 깨끗함을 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머리털이 양털같이 희다, 눈같이 희다. 그 말은 첫 번째는 예수님의 순결하심. 두 번째, 따라서 예수님의, 그게 예수님의 지혜로움을 나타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모습이 흰 눈 같다, 양털같이 희다. 그 말은 순결함과 지혜로움을 나타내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뭐라고 말합니까? 뱀처럼 지혜롭고 비둘기처럼 순결하라, 이렇게 우리 권면하잖아요. 여러분, 구약 성경에서 흰 머리가, 흰 머리는 누구를 상징하냐면 노인들을 상징해요. 나이 많은 사람을 상징합니다. 단순히 나이가 많은 사람을 말하는 게 아니라 인생의 긴 경륜을 통해서 지혜를 많이 갖고 있는 사람, 인생의 수많은 경험을 통해서 많은 지혜를 터득한 나이 많은 노인들을 가리킬 때 흰 머리 이렇게 표현해요. 그러니까 지혜로운 사람을 뭐라고 그래요? 노인의 지혜보다 승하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러니까 흰 머리는 지혜로움을 나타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머리털이 희다, 그 말은 예수님의 지혜로움을 상징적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은 지혜의 근본이십니다. 모든 지혜의 근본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지혜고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자, 그래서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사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clears throat> 자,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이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다. 누구에게? 주 안에 부르심을 모든 받은 자들에게. 그래서요, 하나님의 능력이고 하나님의 지혜인 예수 그리스도 안에 하나님의 능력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모든 지혜와 지식의 보화가 다 들어있다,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저 고린, 골로새서 일 장 이 절과 삼 절. 이는 골로새서 이 장 이 절과 삼 절. 이는 그들로 마음의 위안을 받고 사랑 안에서 연합하여 확실한 이해의 모든 풍성함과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 함이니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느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 하나님의 모든 지혜로움, 하나님의 모든 지식의 보화가 감추어져 있습니다. 감추어졌다, 그 말은 하나님이 계시해 주어야 내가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 앞과 친밀히 교제해야 그 지혜가 나에게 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이 하나님의 지혜는요, 세상의 지혜로는 알 수 없어요. 깨달을 수 없어요. 측량할 수 없는 지혜예요. 세상에 있는 지혜 있는 자들이 절대로 자랑할 수 없고 이길 수 없는 지혜예요. 그래서 주님은 그래서 고린도 교회가 지혜를 자랑하니까, 세상의 지혜를 자랑하니까 뭐라고 말해요? 내가 너희를 택했을 때 어떻게 택했냐? 너희가 지혜도 없을 때, 무식했을 때, 가난했을 때, 능력도 없을 때 너희를 택해서 내 지혜를 너희에게 주심으로 지금 너희가 지혜를 탁월해서 세상 지혜 있는 자들을 이기고 있는데 너희는 어디에서 지금 세상의 지혜를 자랑하고 있느냐라고 책망하잖아요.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오 절부터 이십구 절 같이 읽습니다. 이번에 시작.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함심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형제들아, 너희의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자들을 택하사 지혜로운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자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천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는 너희를 택할 때 세상에 지혜로운 자를 택하지 않았다. 세상에 능력 있고 문벌 좋은 자를 택하지 않았다. 지혜 없는 자, 천한 사람들, 버림받은 너희를 택해서 내가 너에게 지혜와 능력을 줘서 세상 지혜를 이기게 만들었다. 그러니까 너희는 주 안에서 자랑할 것이 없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왜? 그리스도는 하나님으로부터 우리에게 와서 우리의 지혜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는 우리의 의로움이 되십니다. 그리스도는 우리의 구원이 되십니다. 그리스도는 우리의 거룩함이 되십니다. 그리스도는 우리의 지혜로움이 되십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고린도전서에서 일 장 삼십 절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자, 보세요. 같이 읽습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삼십 절 시작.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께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으니. 우리를 예수님 안으로 불러주셨어요. 예수님은 하나님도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의 지혜가 됐고 우리의 구원이 되셨고 우리의 의로움이 되셨고 우리의 거룩함이 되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주님 앞에 내가 노력해서 의로워지는 게 아니에요. 내가 거룩해지는 게 아니에요. 내가 나를 구원하는 게 아니에요. 내 지혜를 자랑하는 게 아니에요. 구원이시고 지혜로우시고 우리의 구원이시고 우리의 의로움 되시고 우리의 거룩함 되시고 우리의 구원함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붙잡고 사는 것을 믿습니다. 그분을 의지하고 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말해요. 너희가 지혜가 부족하냐? 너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지혜가 부족하면 나에게 구해라.
그렇게 막 그러면 주시리라 말씀하잖아요. 야고보서 일 장 오 절. 야고보서 일 장 시작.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아멘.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순결하신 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지혜로운 분입니다. 지혜의 왕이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지혜로우신 예수 그리스도, 순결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과 친밀히 교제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주님이 여러분의 지혜가 되어주시는 거예요. 그 지혜이신 주님과 친밀히 교제하면 그분이 여러분을 세상에 이길 수 있는 지혜를 그분이 주시고 그분이 여러분과 저의 지혜가 되어 주십니다. 그래서 세상을 이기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지혜의 근본이신 예수 그리스도, 순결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여러분 되셔서 예수님이 여러분과 저의 지혜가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세상을 이기는 자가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